<laughs> 화이팅, 화이팅.
수면 빠졌고요.
헬벤더 빠졌다.
힐러 조금 늦어요.
아, 이거 겐지가 먹어버렸다.
힐러 많아요?
저기 뭐야, 겐지 딸피. 겐지 완전 딸피.
딸피 나왔다.
아나 컷.
뭐야, 용걸. 용걸이 뭡니까?
나이스. 아, 그냥 저것만 물었습니다. 힐러.
아, 이거 잡아야 돼.
뭐죠, 그거?
윈스턴 먹어야 돼. 윈스턴 먹어야 돼. 아, 도망갔다.
그래.
입맛? 입맛? 입맛?
오케이, 오케이.
주방 있어요?
힐 밴 많아요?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아, 힐을 잘 넣으시네. 주방 생겼어.
저 장전, 저 장전.
할게요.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거의 안 보였다.
저 죽었어요.
잠깐만.
이리 와, 이리 와, 날고라!
아이고, 필인데 저거.
아, 저게 살아가네.
우리 메인탱 없어요?
돌아갑니다.
아, 괜히 썼다. 막을 줄 알았는데. 방벽 깨지면서.
까비. 제가 순간적으로 렉 걸려서 못 살려드렸네.
자리 부르죠? 자리 컷.
이거 잠깐 방어 비빌 수 있나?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빨리, 저. 1, 2, 3, 뛰세요!
네!
아나 가는 중이에요. 아나 가는 중? 아나 없어요, 아직?
아나랑 트레 가는 중.
원숭이 어딨지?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윈스턴 딸피.
이거 방벽 아니에요?
윈스턴 딸피. 윈스턴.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2층. 윈스턴 궁 빠지고.
겐지도.
그래, 왼쪽.
윈스턴 개피.
뒤에
알아서 처리하세요.
트레 왼쪽에, 트레 왼쪽에.
겐지 가운데.
겐트 겐트.
겐지 컷. 트레 왼쪽. 자리야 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필.
트레 오른쪽. 역행 빠졌어요.
역행 없는 거?
잡았어, 트레.
트레 개피.
자리야. 여기 루스 루스 루스.
뭐 비빈다. 잡았어.
나이스. 이거 먹고 갈게요, 앞으로.
어디 갔어? 겐지?
윈스턴 뒤로 오셔도 돼요?
아, 겐지 1 받았다.
아, 겐지.
연명이 기시네.
주방 있어요?
트레.
주방 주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오케이.
아, 뒤에 겐지 떨어져.
루슈 필. 겐지 필. 아이고, 다 필.
예, 이번 턴 주죠.
아, 까비.
주고 우리 저희 지금 올궁이거든 거의.
네, 저도 돼요. 끝까지 비비는 데까지 비우고. 예.
공개는 좀 기다릴게요.
가도 될 것 같아요. 꽁이로.
오케이.
뽕개 가죠, 뽕개.
집결 키고 나가면서 뽕개 써도 돼요.
예.
힐 밴, 이거 힐 밴 이것만 좀 풀고 가자.
오, 우리 힐 밴.
트레도 한번 봐주세요.
수면 빠졌어요.
자, 갑니다.
뛸게요.
갑니다.
이거 펄스
아이고.
와.
때문에.
와, 펄스 대박.
와우.
우리 궁 많이 안 썼죠 아직?
예.
나이스.
우리 예, 그 집결 하나만 쓴 것
윈스턴님 쓰실 수 있으려나?
직결만 썼어요, 직결만.
아이고, 까비.
아이고.
피가 너무 없었다. 까비, 까비.
제가 돌게요.
겐지님이 콜해주세요.
어, 내가 비트 내가 뺄게요. 겐지님. 겐지쌍 내가 비트 뺍니다.
저쪽 궁을 계산 안 했네 우리가.
Oh my god.
자리 힐 밴.
어, 우리 언제 가요?
아, 끼었다.
가요. 와.
와, 비트 빠졌다.
빠졌고요.
어, 타요.
근데 우리 밟아야 돼요.
아나컷 아나컷. 루시 보는 중.
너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무조건 밟아야 돼.
겐트가.
밟았어요.
저기 아나 없어요.
먼저.
루시 원일이니까 막 싸워도 돼.
나 먹고.
루시우 빠짐.
앞으로 가죠. 푸시하죠 그냥.
아나 수면 빠짐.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 테라필. 아이고.
뒤에 트레.
아이고.
뒤에 힐 가능한가요?
어, 원석이 뛰었다. 아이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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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장전, 장전. 아이고.
아, 방벽이 녹아버렸네.
아이고.
이거 완전 다이브 조합이니?
오일밴.
와, 또 무서워.
네, 조합은 근데
어, 프리지 형님 트레 잘하시는데?
어, 잘하시네요.
아, 예.
잘하신다.
까비, 까비.
점수 0대 1. 전투
뭘 해야 까다로울까?
정의는 그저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어, 감도 바꾼 거 한번 써봐야겠다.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이거 심해 나올라나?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심해.
네. 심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심해
심해 섰다.
심해다 심해다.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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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나왔어 나왔어. 그냥 예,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저거 먼저 부셔야 돼, 저거. 맥크리가 저거 포탑부터 부셔야 돼.
리퍼 있어요.
루시 개피?
루시오 필.
어, 그림 장전.
오. 와, 뭐야?
아이고. 저 원일인데 저 장전이에요?
저 밥 돌아요?
일단 뒤로 뺄게요.
어.
자리야님 할 수 있어. 아이고.
어어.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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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주세요. 힐 하나 더.
아, 까비.
아, 저 공성검 너무 아파요.
다음 턴 밥 던지면서 가죠. 밥으로 홀딩하고 뽕성 어디 가면 되겠다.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자타 있어.
밥으로 손을 뺄 거니까 그러면 이제
와, 힐 밴 너무 잘 들어왔네요.
7배 맞다. 아.
안 되겠다. 리퍼야겠다.
오, 이게 안 죽어?
이번에 뽕스톤 빨리 먼저 가버리죠 이거.
네.
네, 가야 돼요.
네.
이거 뽕선 갈 때 제가 지금 뒷라인 타가지고 봐드릴게요.
뛰면 드릴게요.
네, 주세요. 아나 물었어요. 아나 컷. 리퍼
리퍼 리퍼 리퍼 그냥 리퍼 잡아요.
비트 빠졌고.
아이고, 죽었는데, 아이고.
아, 참.
아이고.
와우.
까비 까비.
아, 오, 루시옹 필인데?
까비. 이제 와, 아이고.
<laughs> 리퍼가 나오니까 아프구나.
어나 거의 다 쳤는데.
어, 아파요.
가자.
선생님 아파요. 어, 머리가 안 맞아.
아이고, 못 재웠다.
아까 죽었어요?
<laughs>
예.
아이고. <laughs> 아, 까비,
<laughs> 완패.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쉽구만.
갔습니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왜 나한테 딜러 시켜가지고 이런.
<laughs>
아 이거 펄스 진짜 대박이야.
와, 근데 자탄 진짜 잘 먹겠다.
아, 와.
와.
뭔가 독특하게 넣긴 했는데 잘 들어갔네.